여기가 제일 좋은데 아니야? 내가 먼저 턴 찍을게.
네.
턴 찍어.
턴. 삑삑. 트리니티.
누가 못 가, 누가 못 가. 턴 돌아온다 이제. 다음. 그렇지.
어, 잠깐만요. 징이.
어, 또 이거 덤비네. 두 명인데?
턴 들어갔다.
정신 났냐? 턴 들어갔어. 다이!
나이스.
야따, 호영모제 다 뒤지는구만. 어? 풀 영 스킬에 하나 더 영입했다 이것들아. 어?
<laughs>
쌍도 맞춰야지.
왔다, 먹어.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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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지금 우리 지금 대건야 민법사 찢어버려 문법사.
트리니티 먼저.
어? 이 말썽쟁이 민법사. 계속 찍어버려. 법사만 펴버려 그냥. 총사 안 쳐도 돼 그냥. 법사만 쳐버려.
턴.
그렇지. 베르. 눈감옥 들어갔고 연소탄. 뮨 믿고 버티냐.
턴, 턴 들어갔다.
좀만 더 하면 연소탄 다이.
나이스.
지금 찍었어.
네.
쭉 내려와. 총사 보면 돼.
박치기.
어, 계속 가. 어, 내가 몸 댈게.
어, 찍혔다.
예, 세 명이다. 이거 다음 바로 격수 찍을게. 총사 계속 가. 다음 징.
오, 네, 징이요.
유진.
턴 들어왔다.
지금쯤 룬감옥. 박치기. 룬감옥. 끊어치기 연수턴 들어갔고요.
빡치기. 빡치기.
가나요?
턴.
다이! 다음 징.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아, 총사다 마검사니까 이게 사람이 막 대범해지네.
<laughs> 몸빵도 세지고.
어, 이 정도면은 또 왔다잉. 고. 캔슬 들어오겠냐. 마방 이백이다.
빡치기.
계속 가버려.
턴. 삑.
새우등 만들어버려.
아무것도 못하네.
그냥 힐만 쓰다 가는 거야.
아까는 캔슬이 따였는데.
캔슬 안 따이나봐 이제.
빡치기.
왜 캔슬 안 따이냐 이제? 그럼 spec up을, spec up을 하고 와 임마. 캔슬 안 따이게. 연스턴 아예!
나이스.
야, 민법사 맞냐?
반발이 이제.
<laughs> 아이, 존나 웃기다.
턴, 턴 들어왔다.
자, 끊어, 끊어치기 연스턴. 아우 까비.
아이, 까비.
존나 재밌다 씨.
어, 하나 점수 안 줬어요.
왜 안 주냐면은 어 그냥 허리를 펴야 되는데 허리를 못 피니까 힐밖에 못해.
돌아 안 탔구나. 뭐야. 유진.
먼저 턴 넣어봐.
빡치기. 빡치기.
오케이. 우리 스턴은 이렇게 서로 이렇게 호흡 주면서 끊어치기 가자잉.
네.
그 장턴 돌리면 딱 간다. 먼저 꼽을게. 스턴.
네.
계속 오네.
매콤하다부터. 안개 무시.
턴.
픽.
오케이. 다이. 다음 뿌잉이.
나이스.
턴 집었어.
트리니티. 트리니티.
눈 감어. 턴 있나?
턴. 네, 턴 썼어요.
나 갈게. 스턴. 그렇지. 갔다 이 새끼.
아, 저 쿨타임이 긴데?
따이.
나이스.
뿌잉뿌잉. <laughs> 존나 웃기다.
<laughs>
아씨.
아, 맛있네, 점수. 좋았어요.
고.
뭐야, 덴-
덴마크 우유냐 뭐냐. 어? 하나 먹자. 넌 무슨 맛? 딸기 맛이냐 뭐냐? 초코 맛이냐?
이번, 이번엔 턴, 턴, 픽.
까비. 눈, 눈 감어. 오케이 고이.
아, 룬감옥.
내가 눈 감어 할게.
네.
스턴 꼽아.
저 룬감옥.
뽑을게. 뽑았어. 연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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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연턴.
턴.
그렇지. 또 왔다.
들어갔다.
아우 까비.
아이, 까비.
징 넘겨봐. 아이.
음,
다음 징 봐. 오른쪽.
턴. 네.
그리고 기억 한번 해놔. 찍어. 그렇지. 턴 돌렸고. 다음 징. 연창이. 한번 다이. 다음 징. 뻥뻥뻥. 트리니티.
턴.
연스턴.
나이스.
한 번 더 징 위에.
어, 저 짧은데? 네. 못 받았나? 트리니티.
계속 가.
어, 씹힌다.
나 베레타 올게.
네. 얘가 세네.
계속 가. 징 찍어놔.
낚시 삼 일. 네, 낚시 삼 이네.
나 다, 다 와가.
네. 이걸 다 왔어요. 하나도 있고.
어, 이거 가지고 벨 할게. 자, 벨.
<laughs> 근데 피가 안 달아요.
오케이. 좋았어. 보스 잡을 뒤치기 하자잉. 내가 징 찍어줄게.
약간 기억을 잘 못했어요.
음, 다시 기억해.
잠깐만요. 칠십칠 번, 이거 팔십육 번 싸우고 있어요. 와우, 되게
다시, 다시 와. 애들 많이 비었다. 다시 와. 야, 그거 버리고 와. 빨리 빨리 버리고 와. 빨리 빨리. 충수 타고.
때리고 있어요.
어, 징만 봐.
연창아 사랑의 턴. 여기 다시 기억.
다이. 다음 징.
아이, 눈감옥.
그렇지. 다이.
턴. 아, 얘 아까 계속 윤 들어가더라고요.
다음 징. 어, 그냥 죽여. 아까 너가 뮤니서 버틴 거야, 임마. 빵빵빵아. 되겠냐?
턴.
죽겠는데?
눈감옥. 아,
한 번 더 칼. 밥이.
음, 까비.
그, 축순으로 서정. 징 찍어놨다잉.
네.
바로 와 찍어. 징 봐. 평화로.
선픽.
죽은 배래. 죽음 텔, 텔, 테라타 벨 한번, 벨 한번. 나 서정.
<laughs> 한번 따라온다.
이거 지금 막, 이거 한번 봐. 그렇지. 자, 이거 먹자, 먹자, 먹자. 토굴, 토굴.
이건 보스, 보스, 보스.
토굴, 토굴, 토굴.
저 턴, 턴.
어, 벨 한번, 벨, 벨, 벨. 오케이, 날라와.
네.
고.
국광 턴. 다이.
벨, 벨, 죽였어. 벨.
오케이. 그거 버리고 이거 이거 봐 이거 이거.
네. 연창 사랑해.
연창아 사랑해. 이거 죽이 벨.
턴.
벨 죽였어. 그렇지.
나이스.
이거지.
어,
또 있을 거야 아마. 또 혼자 내가 죽여.
어, 빵빵이.
눈 감어. 그렇지 턴.
턴.
너 피 보고 턴 한번 타봐도 돼. 그렇지. 힐 들어가네. 타겟 바꿀게. 징바이.
네.
그렇지. 나 마일리지 야, 야 가고다 마일리지?
네.
그래할게. 뻥뻥뻥뻥뻥 징바 징바 뻥뻥뻥.
빵빵이. 빵빵이. 치고 있는 투신 중.
음. 계속 가.
흔들어하면 간다. 흔들었다. 아니다, 아니다.
눈 감어. 한 번 더 칼. 다음 마일리지. 넌 피도 안 난다 마일리지 옆에서. 턴픽. 그렇지. 보스 잡았으면 빨리빨리 딴 데 가야지 얘들아. 카스파 던지기 할게. 이번 전투의 핵심은 카스파 잘 이용해야 돼.
네. 저 거기, 거의 기억이 없어요.
어 거기 기억해놔. 바로 올 준비해. 카스파 던지고 내가 징 찍어줄게. 법사 같은 애들 이런 애들. 카오. 연창아 사랑해. 오케이 던졌고 올 준비해. 꼭 와.
네.
징바. 연창아 사랑해. 죽은 배를 벨.
턴.
오케이.
<laughs>
쿨 돌려. 스턴 쿨 돌아오면 또 갈 거야.
네.
징 찍어놨어.
돌았어요.
트리니티 쿨 돌아오면 가자. 트리니티 먼저 찍고 턴 찍으면 돼. 자, go! 리타. 턴 찍어. 윤인가 보다. 죽게 가봐.
얘가, 얘가 세던데?
그래 가봐 가봐. 아, 네, 벨, 벨, 벨.
네.
자, 셋, 둘, 하나, go! 아, 씨. 사인 꼬였어.
너무 멀리 있다.
그거 한번 통통 걸어봐. 턴 찍었어.
트리니티. 아, 저 배려했어요. 피 없어서.
오케이, 하나 벨 할게. 어, 기한 없다. 잠깐만. <laughs> 기한, 기한 살게. 기한 잘 체크.
<laughs> 시원, 시원아 사랑해 저런 애 약한데.
어, 연창아 사랑해. 시원시원하네.
시원아 사랑. 네.
고! 와! 시원시원하네. 벨!
나이스.
그렇지.
<laughs> 점수 뺏긴 것 같아.
또 징 찍고 올게.
네.
연창아 사랑해 또 왔네. 자, 와! 징바!
턴.
죽은 벨, 어. 벨 죽었어. 그렇지. 자, 징 찍고 올게, 대기.
네.
서방에 찍었고. 간다. 셋, 둘, 하나, 고! 죽은 벨이야.
뮨인가 보다.
인턴.
벨! 벨 한번 해. 실패했어.
아, 캔슬.
이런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죽이벨 할게.
트리니티.
벨! 죽였어! 그렇지.
이 법사 법사 찍었어요 지금?
오케이. 또 징징.
다시 왔- 다시 왔어요.
턴 돌렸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죽여할게. 벨! 그렇지.
<laughs> 형이 그 어그로 끌 때 갔죠 일부러.
<laughs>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야, 뮨 애들을 골고루 안 쏴주냐. <laughs> 또 징 찍어올게. 이거 맞아. 이거 보라다. 열두 시.
네.
뮨 없는 것 같아. 다이 벨. 아! <laughs> 진짜.
나이스.
아, 지금 보니까 같은 파티만 뮨 주고 나랑 파티 뮨 안 주는 것 같아. 컨트롤이 안 좋아. 연창이 사랑해. 진짜 찍었고 여기 빠져 일단. 우측 갈 준비.
네.
바로 찍어야 된다.
네.
찍어. 뭐 벨.
그래서 밑에 사방이 아, 안 됐다.
찍어줄게. 찍어줄게. 어, 계속 벨 해봐. 그렇지. 좋았어. 캔슬만 했다면 진짜 하나씩 다 자르고 벨하지. 저것 때문에 우리가 배려가 안 되는 거잖아.
맞아요. 캔슬이 캔슬 제일 짜증나. 이게 섭 초반에 캔슬이 짱이에요 원래.
얘들 많이 왔으니까 딱 시간만 따고. 끝났나? 오케이, 끝났고 카팍 하시고 이런 식으로 보상 때문에 계속 괴롭히면 돼.
끝났어요.
다 와가잉. 저거는 라인이 아니라 막피야. 저 정도면.
음,
어, 아이디 버디버디네.
재밌잖아.
이 틀딱 새끼 이거 버디버디. 조져 조져.
얘 아니었는데요?
죽여. 정신 차려라 버디버디.
다른 애였어요.
죽여 그냥.
어디 우리도 있는데?
계속 패버려. 사기 풀고 버디버디 끝까지 가자. 한 번 더 칼 버디버디.
어, 어,
언제적 메신저냐. 녹화 버디버디.
아홉 시 쪽.
눈 감어.
빡치기, 빡치기.
형 불렀어. 다이. 다음 알데나.
<laughs>
어, 빡치셨구나.
한 번 더 칼.
예.
스킬 다 배웠네 얘네. 우리보다 우리 섭 라인들보다 좀 친해.
응?
눈 감어 들어갔고.
빡치기, 빡치기.
다이. 보스만 딸거더라. 그냥 분리수거 해버려 그냥. 씨. 불도그 라인 뭐 별거 없네. 혈마크도 개마크요. 개같이 맞으려고.
<laughs>
양태랑 그 누구야? 양태랑 그거네. 범죄도시에 양태랑 하나 누구야?
양태야 끝내라.
<laughs>
눈소드 끝내라.
상만이 형.
아 죽여버려 이거 불도그 라인들. 불도그 잠수다 이거. 오만타면 피곤하지. 오 반격하는데.
영감님이네. 칼질 못하시네. 사기 푸니까. 영감님 반격키 누르세요. 반격키. 영감님. 불더그님 반격키 누르시라고. 반격키 반격키. 어? 우측 아래에 해골마크 누르시라고요 영감님.
응? 아까 고탄 뭐 있었는데?
싸우고 있어잉.
선 들어왔다.
아이!
형, 풀, 형, 풀, 풀.
야 나이스.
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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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줘. 어.
네. 빡, 빡치기,
서드 일 분 전입니다.
아 까비.
빡치기.
야, 우리가 랭킹이 지금 사십사 등이고 너 몇 등이지?
지금 사십 등이에요.
야, 사십 등 캐릭터 한 두 개 있으면 랭킹 삼 위도 잡는구나. 저 뿔은 힘들라나? 이 등?
힘들어요. 걔 세요, 걔는. 저 뿔 캐릭터 오천만 원 넘게 쓴 캐릭인데.
이 등이 오천만 원, 일 등이 이억, 삼 등은 얘는 얼마 안 썼겠다 보니까. 너무 너무 쉽다. <laughs> 보스 턴 들어가면 그때 치자. 적비 저기 있다.
어떻게 돼요?
어, 이거 찍어. 그렇지. 화면 감아야 돼.
빡치기, 빡치기, 보스.
그렇지. 화면 감으면 돼.
아이,
괜찮아. 좀 왼쪽 틀어. 아홉 시로.
네.
둘 다 스타.
까비. 자, 일로 와, 일로. 무왕. 화면 감고 쭉 들어와. 그냥 대시 쓰고 쭉 들어와. 감고. 턴 들어갔어. 박치기. 아이! 셀타 이제.
<laughs> 적비에서 개많아.
몬스터 이용해가지고 바로 썰자 해버리기. 봐봐.
적비있어.
이천 피밖에 안 빼고 죽인 거잖아. 가자.
일루전 카운터를 배- 배려했다.
어떡해?
밑에 있어, 밑에.
어, 알아서 올 거야.
오면 빡치기, 빡치기.
또 죽어, 대가리야.
턴.
대가리 돌려줄게 또. 아이, 뭔데 당진 대가리.
나이스.
넌 너무 약해 임마. <laughs> 아이씨. 너네 사 등이거든? 먼저 턴부터 싹 샀고. 얘가 리플 코인 바로 밑에거든?
네.
우리가 더 쓸 수도 있어. 기사잖아. 자, go 가자. Go.
어, 형 풀렸어. 어, 날 때리네, 이거. 카오, 내가 카오라서.
어, 바로 그 다시 박지 박아. 기사다잉.
네. 아까 박치기.
원래 또 한극이거든?
아,
기사가 마검사. 아이 뭐야?
뭐야, 이거. <laughs> 맞아, 원래 상성인데?
뿔 파이어도고 두 개 남았네 이제. 그러니까 이거 뭐 이백만 원으로 가성비 굉장히 좋네 이거. 가성비가 <laughs> 벌써 불도그 서버 그 일 인자 이 인자 빼고 다 정리됐어 우리 밑으로. 형 무조건 잡아. 그러니까 카메라가 백 장이든 천 장이든 무조건 잡아야 되는 거예요. <laughs> 전비 나와봐. 형 전비 나오면 신서 천만, 천만 원이요.
더군다나 저희는 불도그 서버라서 바로 팔릴 것 같은데, 좀비.
어, 갑질하면 돼 불도그한테. 야 저 기란 알폰스 그지 밑으로 와라 하면서.
불도그가 바로 각광 하는 시전하는 거야 이제.
<laughs> 각광.
어.
<laughs>
바로 팔려 먹기만 하면. 과연 뭘 줄 것인가?
이게 신섭이니까 기대하게 돼. 구섭이면 그냥 나와도 말도 그냥 신경 안 쓰는데. 오, 나왔다.
어, 잡았다.
야, 축제 너 먹어. 먹고 걸어서 올려. 빨리 팔아.
뭐야.
특별이야?
그렇지. 이거 무조건
어, 축제.
나이스.
무조건 축이야 여기는.
어, 저 피엘 하나만 먹을게요. 됐어요.
어, 먹어 먹어 먹어.
이거 형 드세요. 저 피엘 먹었어요.
야, 훈훈하다, 훈훈해.
고맙다. 할파스 십구 개.
<laughs> 아, 축제 좋다.
<laughs> 다 조져버려.
네. 아, 아르피아 맛있다. <laughs> 아,
아, 스토시 옷 찢어버려. 좀 누가 스토시 씹냐. 연창아 사랑해. 닌쟁아 사랑하러 바꿈 봐줄게. 아예 아르피오 딜.
야,
엄마 너 빼라 저거. 아르피오 빼버려. 오른쪽으로.
이거 못 찾는 대로 뺄게요.
오케이.
이거.
당진 대가리 일로와. 일로와.
아, 바로 따라간다.
대가리 부숴줄게. 어글 중이야. 최대한 빨리 해봐. 얼굴 끌고 있어 한스랑 같이 지금.
네. 뺐어요. 아예 위로.
음. 잡고 있어. 그래. 잡고 있어. 얼굴 끌는 잡아.
더 가면 텔한다. 아이고.
아, 아이씨. 끝까지 올 줄 알았더니 안 오네.
더 가면 텔해.
파이어 두고 찍는 중.
그렇지. 아예. 다음 병세신기야. 일로와 이 병세신기야 이씨. 어? 특꼬미. 다음 징. 아, 갖고 왕.
여기 있다.
여기 기억해가지고 얘를 패자. 왼쪽 기억해. 기억해 하나씩. 하나씩 거야, 하나씩 잃을 거야. 안 가나?
네, 네, 다시 갈게요.
텔 타면서 축성을 해야 돼 계속.
네.
이런 많아졌어.
한,
어, 그거 찍어.
바이.
좋았어. 다 좋았고. 딱 왔다 갔다 해야 돼.
네. 바이.
잘 한번 하고.
연창아 사랑해 찍을게요.
오케이. 왔어. 다음 스투시. 법사. 다음 각구왕. 다음 당진 대가리 한번 거들다. 당진 대가리 위에 열두 시.
찍었어요, 당대가리.
어, 찍어봐. 내가 몸 대고 있거든 지금.
빡치기.
아, 당진 좀 풀어야겠다. 아, 나무 죽었어. 잉?
어, 렉 걸렸어.
대가리 찍는 중. 빠지면서 해야겠다. 잉? 징 찍으면은 사인 줄게. 외곽 기억해놓고. 박구왕 일로와 이 새끼야. 다이. 빠다 갈게.
아, 캔슬 들어오는데 뭐야. 징 찍어줄게요.
총잡이라고 있거든? 총잡?
네.
갈게. 졸라 재밌네. 총잡 고! 아이씨, 그래 걸렸다.
아, 쳤다.
바로 컷. 총잡 찍어. 다이. 저 뭐, 무기 무게 먹어, 무게 먹어. 그렇지. 그렇지. 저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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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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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그렇지. 다 먹었어. 야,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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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laughs>
야, 보스는 왜 지들이 잡고 왜 우리가 먹냐고. <laughs> 아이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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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네.
손 들어갔고. 까비. 스투시 다음. 스투시 봐. 한번 찍어.
치기. 아, 까비.
다음 유진.
이렇게 당진 대가, 연창이. 당진 대가리. 유진이 볼게요.
유진에서 봐. 그렇지. 병세 신기인지 뭔지 이 새끼 봐. 아이. 법사 찍어. 법사 법사.
벨 한번 할게요.
어, 별 한번 해. 그렇지. 아, 따스. <laughs> 아씨. 유진 찍어. 그 스투시 바꿔. 스투시 스투시. 지금 바꿨어. 캔슬 만들면 돼. 다음 연창 사랑해. 얘 잘 죽어. 잘 죽어. 다음 당진 대가리.
유진이 찍혀 있는데요.
어, 대가리부터 대가리부터.
한빅.
사기 풀어가지고.
스투시 있다, 형.
얘 약해. 당진 대가리.
스투시. 잘.
어, 대가리부터 가. 나머지 피 안 들어와.
눈 감고 들었다.
어. 다음 스투시. 오, 백업 잘한다. 그냥 죽어야지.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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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가야지. 다이 벨. 벨 벨 벨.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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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벨 벨 벨. 하. 불도그 라이브 보고 들어갈게. 저거 어차피 delay 없잖아.
약간 있어 저거 그래도 몇 초.
그 한 이 초 될걸요?
어 그래서 이거 컨 컷 날 수도 있다.
네, delay 안 걸어도?
이거 저거 맞으면 컷! 컷 났어.
응추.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인장 먹고 있어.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봉축 먹어. 봉축 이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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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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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그렇지.
나이스!
아, 뭐 먹었는데?
봉축 봉축.
<laughs> 네, 제가 먹었어요. <laughs> 봉축.
<laughs> 야, 이 씨부라 새끼 간땡이가 부었다는데?
간이 씨부랄 새끼 간땡이가 부었네 저거. 저 닌쟁이 같은데?
그 캐릭 아까 일 층에도 왔었어요.
봉축 먹혔다고? 얘 여기 날라왔네. 오토 꺼 오토 꺼. 암흑천사랑 간 오네. <laughs> 이런 씨발. 응. 이거 어, 처먹네. <laughs> 야, 봉축 골라 처먹었네 씨발 새끼.
<laughs> 저, 제 아이디 봤구나. <laughs>
야, 어제 오늘 뭐 봉축은 다 우리가 먹냐?
아, 좋다.